쏘카의 자회사 타다의 사업 확장을 막기 위한 택시업계의 타다 영업 중단 촉구 집회가 십육 일 여의도 더불어민주당사 앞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오전 서울개인택시조합 비상대책위 삼백여 명은 전날 에스케이 본사에서 투자금 회수를 촉구하는 집회에 이어 타다의 불법성을 주장하며 국회 운수사업법 개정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기사 포함 렌터카 대여 서비스를 표방하는 타다가 기존 면허체계 질서를 무너뜨리고 법망을 벗어나 공짜 면허를 노리는 꼼수를 부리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택시는 기존 택시 면허를 가지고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플랫폼 산업이 발전하니 플랫폼 면허를 총량제의 틀에서 검토하고 입법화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타다는 이 틀에서 기존 면허를 매입하든지 새로운 플랫폼 면허로서 기여금을 내고 하는 길을 정부에 터주, 터주겠다고 그랬는데 그걸 안 하겠다라고 뛰쳐나간 것입니다.
이에 더해 국토부 장관과 민주당 포함 국회의원들을 향해 택시업계에 필요한 운수사업법 개정에 힘을 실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새로운 면허 제도에 대해서 국토부가 플랫폼 면허로 도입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거 아니면 불법입니다. 아니면 렌터카가 백만 대 육박하는데 백만 대가 택시로 나와도 막을 길이 없습니다.
카카오 카풀 등을 비롯해 새로운 모빌리티 기반 운송 서비스가 택시업계와 큰 갈등을 빚어온 만큼 향후 상생 협력 방안에 눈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타다가 한국 시장에 혁신 모빌리티 사업을 내세우고 있는 만큼 새로운 면허 체계를 둘러싸고 타다와 택시업계와 갈등 양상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천지TV 이지혜입니다.